이거 뭐야? 또 뭐 생겼어.
열려면 암호를 말하래.
예?
직접 입으로 말해야 돼?
하라고? 잠시만.
진짜 말로 하라는 거 아니겠지?
자, 갑니다잉.
진짜 말로 하라는 거 같은데?
레비오사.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얘를
아센디오.
아센디오. 크루시오. 열려라 참깨.
구성공이 다
개냐고.
내 빼고 하는 거 개웃기네 진짜.
아브라케다브라.
열렸어?
풀었다. 구성공했다.
호르브라.
아, 이걸 말해야 되네.
브라보.
Override 4 Alpha Bravo. 어, 해봐.
Override floor Alpha Bravo.
4 4.
Override floor Alpha.
아니
아, 이거 안에서 마이크
아브라카다브라 뭐
아니 아브라카다브라가 왜 나와? Override floor Alpha Bravo.
Override 4 Alpha Bravo. 안 되는데?
Nice!
어, 뭐가 됐나 본데? 이거
아, 여기다 꽂는 거네. 미친.
여기 어
됐다! 이게 음성식.
아니면 거기다 녹음하는 거 아니야?
아, 오케이 오케이. 내가 해볼게.
4 4.
영어 발음 보자.
Override floor Alpha Bravo.
아니 리코야, floor가 아니라 4.
보내줘 보내줘. 사진 보내줘.
이걸로 해봐, 이거.
다시 그 말해줘 말해줘.
Override 4 4 알파 블로.
아,
오케이.
Alpha Bravo Alpha Bravo.
브라보.
Override 4 아브라 브레보.
아, 알파 알파 알파.
Override 4 알파 브라보.
뭐라고 다시.
Override 4 알파 아, 저요!
Override
<laughs> Override 4 아브라 브레보.
알파 브라보. 알파 브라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Override 4 알파 브레보.
뭐 브레보?
그래, 하나 이거 넣어봐 그냥. 그렇게라도 한번 해보면 어때? 되는 건가?
선배 발음 구리대.
뭐가 예뻐.
거부당했어.
내가 마이크를 안 켰어서 그런가?
근데 이게 안 되는 건가 그냥?
마이크를 안 켰다고? 아니
정신 나갈 것 같아.
아브라 4 알파 브라보.
아브라 아니라고!
그럼 뭔데?
보냈어. 보냈다고 얘들아. 보냈어. 확인해봐. 보냈어.
Override 4 알파. Override 4 알파 브라보.
얘들아, 나 그거 줘봐. 다른 데를 찾아볼까? 줘봐 줘봐 줘봐. 이거네.
나 그럼 나 녹음을 안 한 것 같은데.
여기야?
어?
이거네 이거야 이거네. 이거 스캔하는 거네. 아, 개웃기네.
이거 아니 뭐야? 하나씩 스캔하는 거였어?
아, 진짜 열심히 우리 아니 우리 진짜 열심히 찍고 있었는데.
아니 뭐야, 사람 놀리나.